안녕하세요. 탄탄 잉글리시의 영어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할 단어는 따란 beach, 바닷가, 해변가입니다. 자, 우리 이제 곧 여름이 올 텐데 그때 바닷가 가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단어, 행동들 전부 다 영어로 한번 말해볼게요. 자, 첫 번째 퀴즈. 이거 뭐예요? 뭐예요? 그렇지, 모래성. 이거 만드는 거 엄청 재밌지 않니? 그치? 자, 그래서 모래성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Sand castle. 모래가 sand고요. castle이 성입니다. Sand castle. 모래성. 따라할게요. Sand castle. 잘했습니다. 카스텔 아닙니다. Castle. Castle 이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자, 다음. 뭘까요? 어, 뭐지? 그렇죠. 삽이죠, 삽. Shovel. Shovel 하시면 됩니다. V이기 때문에 V. Shovel. 따라할게요. Shovel. 잘했습니다. 요건 뭐예요? 아, 이건 너무 쉽죠? 불가사리. 그렇죠. 별처럼 생긴 물고기다. 그래서 starfish. Starfish. 따라할게요. Starfish. 잘했어요. 자, 다음 문제 맞춰볼게요. 따란. 뭐지? 뭐지? 이건 뭐야? 돌멩이 아니야? 맞네요. 바닷가에 돌멩이 많잖아. 그쵸? 네. 어, 그래서 그 돌들은 stone, stone, stone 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복습하겠습니다. 모래성. Good job. Sand castle. 따라할게요. Sand castle. 삽 뭐라 그래요? Right. Shovel. Once again, shovel. Good. What about this one? 불가사리. Good job. In English, 영어로는요? Starfish. Once again, repeat after me. Starfish. 잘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돌, 돌, 돌. Stone. Stone 하면 되겠죠. Infinity stone 알지, 그지? 어, 그, 그것도, 그, 결국은 stone이 뭐냐면요. 돌인데 보석도, 보석도 일종의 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 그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자, 다음. 어, 이거 뭐죠? 어, 수영복인가? 아, 맞네요. 수영복이었습니다. 그죠? 특히 이제 여자아이들이 입는 수영복인데, swimsuit, swimsuit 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따란, 이거 뭐죠? 그렇죠. 햇볕이 강할 때 필수로 써야 되는 선글라스 하죠. 선글라스. 영어로는 sunglasses. 반드시 C's 복수로 해야 돼. 왜? R이 하나, 둘, 두 개잖아. 한쪽만 끼는 사람 없지. 그래서 sunglasses. 따라할게요. Sunglasses. Good. 잘했어요. 자, 다음. What is this? 뭐지 이거는? 뱀인가? 아, 이거 뭐, 뭔 것 같아요, 이거. 그렇죠. 타월이죠. 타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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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월 알죠? 타월. 타월 아니야. 근데 타월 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이거 뭐야? 머리카락인가? 아, 파도구나. 자, V 사운드 기억하시면서 wave, wave. 한 번 더, wave. 자, 다음 복습할게요. 수영복, swimsuit, swimsuit. 선글라스? 그렇죠. sunglasses, sunglasses. 몸 닦는 타월, towel, towel. 파도, 철썩철썩 파도. wave, wave. 마지막 세트입니다. 따란! 어, 뭐지? 부채? 아, 조개네요. 바닷가의 조개 껍질, 조개. seashell, seashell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발음 sea 바다의 shell, 어떤 뭐 껍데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저 조개 껍데기, 그죠? 어, 조개를 seashell이라고 합니다. 다음, 이거 뭐야? 오, 서핑, 그렇죠. 요새 송정 바닷가 가니까 많더라. 자, 요거는 sur, surf 자체가 er 빼면 surf가 서핑하다는 뜻이에요. er 붙어서 그거 하는 사람. surfer, surfer. 그렇죠. 서핑하는 사람입니다. 다음, 이거 뭐예요? 어, 삐에로인가? 아니죠. 긴 사다리 의자 위에 앉아서 안전하게 수영하기를 도와주는 사람. 그렇죠. lifeguard, 안전요원. lifeguard, life, 생명을 guard, 지켜주는 사람인 거야. lifeguard. 따라할게요. lifeguard. 그렇죠. 이건 뭐지? 이건 뭔가요? 아, 태양이 있는, 아, 저 선생님도 깜짝 놀랐네. 그죠? 어, 선크림 알죠? 선크림. 선크림을 sunscreen, sunscreen. sun은 태양이고요. screen 하게 되면은 막다란 뜻이 있어요. 원래는 screen이. 그래서 sunscreen 하면 태양을 막아주는 sunblock이라고도 하죠. sunblock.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sunscreen, sunscreen. 자, 선크림이었고요. 복습하겠습니다. 조개. seashell, seashell. 서핑하는 사람, surfer, surfer. 자, 안전요원, 그렇죠. lifeguard, lifeguard. 자, 선크림, 그렇죠. sunscreen, sunscreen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우리 어, 바닷가에서 쓸 수 있는, 해변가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알아보았습니다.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